아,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음, 우리 은정이가 이십이, 아, 아진이가 이십이 장, 그 다음에 은정이가 이십삼 장이에요. 조금 속도를 내서 읽읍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재성이, 아진이, 은정이, 은진이 들어왔습니다. 주님, 어, 축복해 주시고 이 시간 주님 말씀을 읽을 때 어, 용기가 없을 때 용기가 생, 생겨나게 하시고 어, 자신이 없을 때 하나님 주님이 우리들의 어, 힘이 되어 주시고 우리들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십시오. 어, 우리 시간 참여하지 못한 친구들을 복 주시고 하나님 사랑 안에서 하나님 사랑 안에서 같이 은혜 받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우리 아, 어, 아진이부터 읽읍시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여러 가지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아들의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에게 비길 수 있다. 임금이 자기 종들을 보내서 초대받은 사람들을 잔치에 불러오게 하였는데 그들은 오려고 하지 않았다. 그래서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렇게 말하였다. 초대받은 사람들에게로 가서 음식을 다 차리고 황소와 살찐 짐승을 잡아서 모든 준비를 마쳤으니 어서 잔치에 오시라고 하여라. 그런데 초대받은 사람들은 그 말을 들은 척도 하지 않고 저마다 제 갈 곳으로 떠나갔다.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가고 한 사람은 장사하러 갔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그의 종들을 붙잡아서 모욕하고 죽였다. 임금은 노해서 자기 군대를 보내서 그 살인자들을 죽이고 그들의 도시를 불살라버렸다. 그리고 자기 종들에게 말하였다. 혼인잔치는 준비되었는데 초대받은 사람들은 이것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 그러니 너희는 내 거리로 나가서 아무나 만나는 대로 잔치에 청해 오너라. 종들은 큰 길로 나가서 악한 사람이나 선한 사람이나 만나는 대로 다 데려왔다. 그래서 혼인잔치 자리는 손님으로 가득 차게 되었다. 임금이 손님들을 만나러 들어갔다가 거기에 혼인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이 한 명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묻기를 이 사람아, 그대는 혼인 예복을 입지 않았는데 어떻게 여기에 들어왔는가 하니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다. 그때 임금이 종들에게 분부하였다. 이 사람의 손발을 묶어서 바깥 어두운 데로 내던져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다. 부름받은 사람은 많으나 뽑힌 사람은 적다.
그때 바리새파 사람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면 말로 트집을 잡아서 예수를 올무에 걸리게 할까 의논하였다. 그런 다음에 그들은 자기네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의 예수께 보내어 이렇게 묻게 하였다. 선생님, 우리는 선생님이 진실한 분이시고 선생님의 길을 참되게 가르치시며 아무에게도 매이지 않으시는 줄 압니다. 선생님은 사람의 겉모습을 따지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선생님의 생각은 어떤지 말씀하여 주십시오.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그들의 간악한 생각을 아시고 말씀하셨다. 위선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으로 내는 돈을 나에게 보여달라. 그들은 데나리온 한 닢을 예수께 가져다 드렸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이 초상은 누구의 것이며 적힌 글자는 누구를 가리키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황제의 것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렇다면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돌려주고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돌려드려라. 돌려드려라. 그들은 이 말씀을 듣고 탄복하였다. 그들은 예수를 남겨두고 떠나갔다. 같은 날 사두개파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면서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모세가 말하기를 어떤 사람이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형수에게 장가들어서 그 후사를 세워주어야 한다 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웃에 일곱 형제가 있었습니다. 맏이가 장가를 들었다가 자식이 없어, 자식이 없이 죽음으로 아내를 그의 동생에게 남겨놓았습니다. 둘째도 셋째도 그렇게 해서 일곱이 다 그렇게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맨 나중에는 그 여자도 죽었습니다. 그러니 부활 때에 그 여자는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일곱이 모두 그 여자를, 여자를 아내로 받아들, 받아들였으니 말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너희는 성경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기 때문에 잘못 생각하고 있다. 부활 때에는 사람들은 장가도 가지 않고 시집도 가지 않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다. 죽은 사람들의 부활을 두고 말하면서 너희는 아직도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하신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께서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하나님은 죽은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의 하나님이시다. 무리는 이 말씀을 듣고 예수의 가르침에 놀랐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가 사두개파 사람들의 막, 말문을 막아버리셨다는 소문을 듣고 한 자리에 모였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율법교사 하나가 예수를 시험하려 물었다. 선생님, 율법 가운데 어느 계명이 중요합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너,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사랑, 사, 사랑하여라 하였으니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으뜸가는 계명이다. 둘째 계명도 이거와 같은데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한 것이다. 이 두 계명에 온 율법과 예언서의 본뜻이 달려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너희는 그리스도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는 누구의 자손이냐? 그들이 예수께 대답하였다. 다윗의 자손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면 다윗이 성령의 감동을 받아 그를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말하기를 주님께서 내 주께 말씀하셨다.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굴복시킬 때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어라 하였으니 이것이 어찌된 일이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고 불렀는데 어떻게 그리스도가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그러자 아무도 예수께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했으며 그날부터는 그에게 감히 묻는 사람도 없었다. 아멘.
은정님.
그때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모세의 자리에 앉은 사람들이다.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행하고 지켜라. 그러나 그들의 행실은 따르지 말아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는 않는다. 그들은 지기 힘든 무거운 짐을 묶어서 남의 어깨에 지우지만 자기들은 그 짐을 나르는 데에 손가락 하나도 까딱하려고 하지 않는다. 그들이 하는 모든 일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다. 그들은 경문곽을 크게 만들어서 차고 다니고 옷을 길게 늘어뜨린다. 그리고 잔치에서는 윗자리에, 회당에서는 높은 자리에 앉기를 좋아하며 장터에서 인사받기와 사람들에게 랍비라고 불리기를 좋아한다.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는 호칭을 듣지 말아라. 너희의 선생은 한 분뿐이요 너희는 모두 형제 자매들이다. 또 너희는 땅에서 아무도 너희의 아버지라고 부르지 말아라. 너희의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분 한 분뿐이다. 또 너희는 지도자라는 호칭을 듣지 말아라. 너희의 지도자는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다. 너희 가운데에서 으뜸가는 사람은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사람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늘나라의 문을 닫기 때문이다. 너희는 자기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개종자 한 사람을 만들려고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하나가 생기면 그를 너희보다 배나 더 못된 지옥의 자식으로 만들어 버리기 때문이다. 눈먼 인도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말하기를 누구든지 성전을 두고 맹세하면 아무래도 좋으나 누구든지 성전의 금을 두고 맹세하면 지켜야 한다고 한다. 어리석고 눈먼 자들아, 어느 것이 더 중하냐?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또 너희는 말하기를 누구든지 제단을 두고 맹세하면 아무래도 좋으나 누구든지 그 제단 위에 놓여있는 제물을 두고 맹세하면 지켜야 한다고 한다. 눈먼 자들아, 어느 것이 더 중하냐? 제물이냐 그 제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제단을 두고 맹세하는 사람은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을 두고 맹세하는 것이요 성전을 두고 맹세하는 사람은 성전과 그 안에 계신 분을 두고 맹세하는 것이다. 또 하늘을 두고 맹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보좌와 그 보좌에 앉은, 앉아 계신 분을 두고 맹세하는 것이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면서 정의와 자비와 신의와 같은 요소들을 버렸다. 그것들도 소홀히 하지 않아야 했지만 이것들도 마땅히 행해야 했다. 눈먼 인도자들아, 너희는 하루살이는 걸러내면서 낙타는 삼키는구나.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이 하지만 그 안은 탐욕과 방종으로 가득 채웠기 때문이다. 눈먼 바리새파 사람들아, 먼저 잔 안을 깨끗이 하여라. 그리하면 그 겉도 깨끗하게 될 것이다. 율법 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회칠한 무덤과 같기 때문이다. 그것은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지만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온갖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의롭게 보이지만 속에는 위선과 불법이 가득하다. 율법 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아, 위선자들아, 너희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예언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기념비를 꾸민다. 그리면서 그러면서 우리가 조상의 시대에 살았더라면 예언자들의 피를 피 흘리게 하는 일에 가담하지 않았을 것이다 하고 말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여 너희는 예언자들을 죽인 자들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언한다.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 조상의 분량을 마저 채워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심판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예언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율법 학자들을 너희에게 보낸다. 너희는 그 가운데서 더러는 죽이고 더러는 십자가에 못 박고 더러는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 저 동네로 뒤쫓으며 박해할 것이다. 그리하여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너희가 성소와 제단 사이에서 살해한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에 이르기까지 땅에 죄 없이 흘린 모든 피가 너희에게 돌아갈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일의 책임은 다 이 시대에게 돌아갈 것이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내게 보낸 예언자들을 죽이고 돌로 치는구나. 암탉이 병아리를 날개 아래 품듯이 내가 몇 번이나 네 자녀들을 모아 품으려 하였다. 그러나 너희는 원하지 않았다. 보아라, 너희 집은 버림받아서 황폐하게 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다 하고 말할 그때까지 너희는 나를 다시는 보지 못할 것이다.
아멘. 어, 어, 또 빨리 읽어줘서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어, 짧은 시간 한번 다시 한번 읽은 거 마음에 들어오는 말씀들 한번 다시 묵상해 봅시다.
시간을 더 준다고 해서 잘 되는 건 아니지? <laughs> 어, 우리 아진이 혹시 쭉 읽으면서 뭔가 눈에 들어오는 말씀 있었어?
음, 이십이 장 십사 절이요.
어, 이십이 장 십사 절 한번 읽어볼까?
부름받은 사람은 많으나 뽑힌 사람은 적다.
어, 이게 무슨 말씀 같아?
음, 그 뭐지? 그냥, 음, 그, 잘 모르겠는데,
음, 이게 실은 되게 어, 어, 얘기해봐.
음, 그냥 부름받, 부름받다랑 그냥 뽑힌, 뽑히다?
어, 어,
그게 비슷하면서도 되게 다른 느낌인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 파악한 거야.
음, 부름받다라는 거는 그냥 이 사람 저 사람 다 불렀다 했잖아요. 여기서 비유해서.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거기서 혼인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들은 내보냈잖아요.
음, 그렇지.
그러면 일단 하나님 나라에 부름을 받더라도 거기에 맞지 않은 사람들은 전부 다 뭐 지옥에 가든 다른 데 가든 그렇게 어디 내던져진다 그런 뜻인 것 같았어요.
음, 오, 정확해, 정확해. 그러니까 그 그 배경도 잘 설명을 해줬어.
음.
이게 지금 혼인잔치에 불려간 사람들은 많은데 혼인잔치에 적합하지, 불려가긴 불려갔는데 혼인잔치에 적합하지가 않은 거지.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는 자리에 초청은 받았지만 좀 안타까운 얘기지만 우리 교회에 지금 다니는 친구들 그리고 이 세상에 있는 교회에 다니는 크리스찬이라고 불리는 사람들 중에도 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서 구원의 자리에 구원, 이렇게 불림을 받았지만 실은 이 혼인예복이라는 것은 혼인에 들어갈 수 있는 어, 그런 조건을 갖추지 못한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 결국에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조건이 예수님을 잔치에 불려드리긴 했지만 예수님을 어, 혼인잔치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어, 여기에서는 우리하고 비슷한 사람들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어, 잘, 잘 해석을 한 거야. 잘했어. 우리 은정이 몇 절?
이십삼 장 이십팔 절이요.
이십삼 장 이십팔 절 읽어, 읽어볼까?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의롭게 보이지만 속에는 위선과 불법이 가득하다.
음, <laughs> 은정이가 그런 건 아니지?
네. <laughs>
<laughs> 이게 무슨 말씀 같아?
어, 그냥, 어, 이렇게 보이는, 보이는 사, 어, 착하게 보이는 사람도 속은 다르다는 거잖아요.
어, 어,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은정이가 읽은 성경하고 말씀하고 아진이가 말- 아, 그, 그, 그 꼽았던 말씀하고 비슷한 말씀인 거야.
네.
그치? 우리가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은데 실상은 신앙인이 아닌 거지.
네.
그리고 아진이가 말한 것도 겉으로는 구원받은 사람 같은데 실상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 겉에 보이는 그런 모습이나 신앙인의 모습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진짜 어, 하나님을 믿고 있는 건지 정말 예수님을 믿고 있는 건지 그리고 믿고 싶은 건지 그거에 대해서 항상 질문하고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음. 오늘은 이렇게 나누기로 하고 혹시 우리 어, 음, 재성이 얘기는 은진이는 혹시 뭐 마, 나누, 나눌 얘기 있을까? 없네. 그렇지, 없지. <laughs> 어, 우리 같이 오늘 읽었던 말씀들을 어, 눈으로 눈 뜨고 어, 읽으면서 읽으면서 하나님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라고 하면서 읽었던 말씀 읽, 그, 읽으면서 같이 짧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금요일로 올라가서 악한 사람이나 선한 사람이나 만나게 되었는데 그중에 많은 사람들이 부름을 받았지만 뽑힌 사람은 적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기 때문에 잘못 생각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사람, 살아있는 사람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고 살아있는 사람은 하나님 되실 것이라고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가 겉으로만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 속으로도 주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전도사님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겉으로만 어, 믿음의 사람이 되지 않길 원합니다. 저희들 속사람이 그리고 우리들 마음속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 저희가 천국 백성이 되는데 혹시 저희 마음속에 그리고 저희의 믿음이 어, 없어서 정말 불림을 받았는데 하나님의 어, 그 천국에 맞지 않는 사람이 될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늘 주님을 믿는 믿음을 다, 어, 한번 체크하게 하시고 늘 주님을 의지하는지를 체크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일 주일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들의 예배를 받아주실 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